그런데 왜 저렇게 다 알면서도 강력한 단속을 하면서 쇠사슬에 줄줄이 굴비 엮듯이 해갔겠느냐.
음.
이재명 정부를 향한 경고죠.
음.
저는 그렇게 봅니다. 왜냐하면 자, 한미 정상회담이 열흘이 넘었는데 그 문서화가 지금 안 됐잖아요.
네, 네.
자, 하필 이런 때 일본에서는 이시다 시게루가 물러는 났습니다만 그 앞서서 경제재생상이 가가지고 다 문서화했어요.
음.
협정에 이제 최종 사인을 했어요. 그래서 자동차 관세가 내려갔어요.
그랬죠. 음.
지금 우리나라 아반떼가요, 일본의 동급의 그 일본차 코롤라 차 좋습니다.
음.
그런데 그전에는 아반떼가 200불 정도 대당 쌌어요.
음.
지금 오늘부터는 코롤라가 2,000불이 싸요.
음.
자, 현대차 미국 장사는 저는 거의 이제 이거 빨리 해결 안 되면 이제 망조가 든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실제로 현대차가 발표했네요. 이렇게 관세를 물다가는 1년에 관세 손해만 5천억 원이다.